죽음이, 고난이, 고통이 끝나고 이제는 기쁨과 영광과 우리에게 은혜가 시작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죽음에서 생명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사순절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사실 그 일의 그 긴 고난의 시간을 지나서 드디어 이 부활의 아침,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성교회는 고난주간이 전교 이렇게 금식을 하죠. 릴레이 금식을 합니다. 뭐 올해는 보니까 한 주간 금식하신 분, 몇 끼 금식하신 분 이렇게 있어요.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긴 고난의 시간을 쭉 보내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보내온 사람은 부활의 아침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드디어 끝났구나. 드디어 고통이 끝났구나. 고난주간에 주님과 함께 죽음과 고통과 아픔을 보내고 왔던 사람들은 이제 이 부활의 아침에 그것이 끝나고 다시 이제 희망과 소망 가운데 또 새 생명을 얻게 됨을 안다는 거죠. 그 기쁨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십자가는 주님 홀로 가신 길이 아니에요. 신자는, 많은 신자들이 착각하는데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 골고다를 바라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닙니다. 많은 한국 신자들이 실수하는 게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리는 걸 보고 자꾸 울어요. 엉엉 울어요. 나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다고. 아니, 주님께서 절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물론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어, 너도 같이 매달려. 이렇게. 너도 같이 매달려. 내가 매달린 저 십자가에 너도 같이 매달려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신자들이 그게 싫으니까 자기는 뒤로 싹 빠지고 주님 때문에 운단 말이죠. 아, 주님, 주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 아니, 그거 아니라고. 너도 매달리라고. 너도 같이 매달리라고. 그 매달린 자만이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이 그 안에서 역사, 부활도 구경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부활도 그 안에서 역사되어서 내가 다시 살아나야 되잖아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그 사람은 주님과 함께 부활, 그 무덤에서 부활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역사되기를 소망합니다. 구경하는 사람은 똑같이 가서 구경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구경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부활의 역사 현장 가운데 같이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독교는 이 부활이 주는 은혜가 있어요. 부활이라는 건 뭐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살아날 수 있게 대한 증명입니다. 우리는 원래 다 뭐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는 죄인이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살 수 있는 소망, 희망, 능력을 얻게 됐대요. 부활이 그거를 증명해내는 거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골고다 언덕으로 오를 때 제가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새벽에 십자가를 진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그랬죠. 강도들, 그 다음에 강도는 자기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진 사람. 두 번째는 뭐예요? 억지로 십자가를 진 구레네 시몬. 세 번째는 스스로 십자가를 진 예수 그리스도. 근데 우리는 원래는 어떤 존재예요? 원래는 우리는 자기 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강도 같은 사람이라고 해요. 강도처럼 자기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진 사람이란 말이죠. 그렇게 십자가를 진 사람은 그 십자가에서 죽고 끝나요. 다시 살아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와 함께 십자가를 진 사람, 예수를 믿고 그 은혜와 함께 십자가에 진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히면 그 예수께서 다시 부활하실 때 우리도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신비입니다. 이걸 우리가 세례로 다 만들어내잖아요. 기독교. 기독교 세례가 원래 그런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기독교 세례는 뭐예요? 원래는 물을 뿌리는 게 아니라 죽이는 거예요. 물속에 넣어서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꺼내서 살리는 거예요. 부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죄 지었던 당신을 죽이고 이제 당신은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제 새 사람으로 사십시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죄의 모습으로 사시면 안 돼요. 부활의 영광을 경험한 사람은 죄의 모습, 거짓된 모습, 과거의 그거는 다 이제 떨쳐버리고 사셔야 되는 겁니다. 다시 옛날처럼 살면 죄송한데 부활의 영광이 그 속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받는 거는 예수를 믿습니까? 꼭 묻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꼭 묻는 거잖아요. 이게 기독교의 신비거든요. 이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었고 거룩한 자로 성령의 사람으로 다시 살게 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그러니까 기쁨 가운데 크게 아멘 하셔야 돼요. 믿습니까? 네.
이제는 고통에서 벗어나 새로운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여기서 말해서 생명력이라고 그랬어요. 새로 태어난 생명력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죽은 자와 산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죽은 자는 뭐예요? 아무것도 안 해요. 죽은 자도 모양새는 가지고 있습니다. 죽은 자도 모양새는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요. 점점 점점 부패해서 썩어져 갈 뿐이지 죽은 시체도 어느 정도 모양은 있어요. 얼굴도 있고 팔도 있고. 근데 안 움직이죠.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흔들지 않는 이상은 안 움직이죠. 그런데 살아있는 생명체는 어떻게 해요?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활동력, 생명력이 생기는 겁니다. 엄청 강합니다. 먹고 맛보고 잡고 모든 걸 하려고 하는 겁니다. 갓난아이들 보면 알죠. 지금 우리 교회 제일 갓난아이가 사랑인가요? 점점 점점 이 아이가 생명력이 그 활동력이 막 증가되고 있어요. 아이가 기어다니기 시작하니까 저희 집에 오면 이제 감당이 안 될 만큼 막 티비 밑에 들어가고 여기 올라가서 컵을 깨고 막 다니는 거예요. 순식간에 저쪽으로 기어갔다가 뭐 뒤집어져서 바닥에 쾅 부딪히고 먹을 거 있으면 잡고 막. 그게 뭐예요? 생명력이거든요. 생명력. 죽은 존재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죽은 존재는 죽은 존재는 그냥 가만히 누워있어요. 제가 예전에 첫 전임 사역을 했을 때 제가 부임하자마자 정말 며칠도 안 되는데 장례가 터졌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합니다. 전날 심방을 갔거든요. 그 할머니가 구십육 세인가 돌아가셨어요. 할머니 성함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성이 한씨였어요. 한. 이름이 작은 심이. 이름이 작은 심이. 한 작은 심이 할머니. 이름이 내자 작은 심이. 한 작은 심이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찌나 가벼운지 거기는 이제 교회가 장례 부가 있어요. 장례 팀 담당이 있어요. 다. 그래서 장례가 났습니다. 그러면은 그 팀이 다 와서 뭐 다 해줘요. 집사님들이 다 딱 자기 잡이 있죠. 있는데 장례가 났습니다 하면 확 오셔가지고 뭐 이제 염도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관속에 딱 들고 가는데 진짜 누워 있는지 안 누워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너무 가벼워가지고.
안 움직입니다. 제가 돌아가신 그 돌아가시자마자 연락을 받고, 한국은 돌아가셨을 때 제일 먼저 연락한 사람이 목사죠. 목사가 가서 그 자리에서 임종 예배를 드려줘야 그때부터 장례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여기하고 좀 분위기가 다릅니다만, 그러니까 목사는 항상 돌아가신 분의 얼굴을 봐요. 돌아가셨네요. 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돌아가신 분 손을 이렇게 딱 붙잡고 기도를 했어요. 팔이 움직일까요? 안 움직일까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끝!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어디에서 바뀐 존재라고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움직여야 되죠. 생명력 있게 살아야 되죠. 가만히 있는 존재가 아니라 막 주님을 맛보기 위해서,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 전도를 하기 위해서, 봉사를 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막 애쓰는 존재죠. 물론 그러다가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조용한 교회는 일을 안 하니까 조용해요. 예배만 드리고 가면 조용해요. 안 싸웁니다. 그런 교회는 하나도 안 싸웁니다. 근데 막 봉사하다 보면은 이 집사님 저 집사님 부딪히면 왜 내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너는 이렇게 하면 거야. 내가 이거 먼저 하려고 그랬잖아 하고 싸우는 거예요. 물론 싸우면 안 되지만 싸우면 안 되지만 활동을 하려고 하니까 부딪힌단 말이에요. 활동을 하려고 하니까. 이 백합 고맙습니다. 우리 한윤희 성도님이 돈이 하시고 한윤희 성도님도 오빠분 가기로 했습니다. 감사하죠. 백합 향이 너무 진해가지고 뭐 어지러워요 지금. 역사되는 거란 말이죠. 뭔가가 자꾸 움직이고 역사되는 거예요. 부활의 영광과 은혜를 맛본 교회는 이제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부활의 은혜를 경험한 신자들의 공통된 모습이 모두 가만히 있지 못했어요. 예수를 만나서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의 특징이 모두 가만히 있지는 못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는데 막 나가서 예수가 나를 고쳤다 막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가만히 좀 있으라고 해도 다 나가서. 그게 생명력인 겁니다. 생명력. 이 생명력이 우리 한성교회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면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 은혜로 역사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날마다 생명과 은혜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이 생명의 힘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보면 이제 부활의 기쁨이 쭉 가야 되는데 가다가 이 힘이 또 떨어질 때가 있죠. 언제 그럴까요? 부활의 은혜가 잊혀질 때. 이게 잊혀질 때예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몇 번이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살아날 거야. 내가 다시 살아날 거야. 그런데 여인들도 제자들도 그 말을 믿지 못했다. 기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제자들은 무덤에 들어가서 빈 무덤을 보고 그 영광된 자리를 보고 주님께서 약속대로 살아나셨구나라고 말하지 않고 전부 다 이러고 들어갔어요. 신기한 일일세. 이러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희한하죠? 물론 제가 오늘 열한 시 예배 때 말씀을 잠깐 드릴 텐데 그걸 보고 말씀을 기억을 못하더라고요. 우리 삶에 부활의 역사와 능력이 일어나도 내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를 일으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신기하네. 이런 일도 있네. 이러더라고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의 삶을 변화시켜줄 거다, 치유할 거다, 잘 될 거다. 그러면 그 일을 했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약속대로 해주셨군요. 이래야 되는데 그냥 신기하네요. 어, 목사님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해주시기로 했던 거 아니에요? 다 잊어먹고. 그러니 뭐가 없어요? 부활의 능력이 없어요. 이들이 어떻게 돌아갔대요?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돌아간 게 아니에요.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부활의 영광의 자리를 보고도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전혀 기쁨과 은혜가 없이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거예요. 부활의 영광의 자리에 직접 갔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기쁨 없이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부활의 자리에 참여했지만 그것이 잊혀지는 순간 이제 부활의 기쁨은 없이 그냥 돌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의 시체를 누군가 가지고 갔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부활하셨는데도 영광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본문 속에 뭐라고 그래요? 슬픔 속에 머물러 있는, 슬픔 속에 울면서 있어요. 기쁨을 소유하지 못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천사들이 나타나서 답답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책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천사가 뭐라고 그래요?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갈릴리에 있을 때에 너희에게 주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제발 기억해라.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책망. 말씀을 잊어버리니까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뀐 줄도 모르고 기쁨 가운데 머물러야 되는데 기쁨이 아니고 여전히 여인이 슬픔 속에 있더라고요. 주님은 부활하셨어요. 근데 여전히 슬픔 속에 있더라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은 이미 역사하셨는데 여전히 슬픔 속에서, 여전히 고통 속에서 있단 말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부활했으니 우리도 부활의 영광과 능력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슬픔 속에 머물러 있는 백성이 한 명도 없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약속을 잊으시면 안 돼요. 부활하신 예수를 잊으면 안 돼요. 그러면 부활의 능력도 잊어버리는 거예요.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만난 사람이기를 소망합니다. 이 부활의 은혜와 기쁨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기쁨이 샘솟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